안녕하세요, 제일검입니다. 자, 쌍방울 관련주들 아주 그냥 호불호가 확 갈리겠네. 강림이하고 쌍방울이 일단 두 마리가 대장이에요. 다른 놈들은 별 볼 일 없죠. 그럼 미래산업, 나노스, 뭐 아이오케이, 비비안 이런 것들은 완전히 좀 급락. 자, 어저께 뭐였죠? 아이오케이 한 육 퍼센트, 칠 퍼센트인가 먹고서 빠져나온 게 천만다행. 그래서 오후에 강남 사무실 가서 매수해볼랐더니만 안 내려와가지고 그냥 놓쳐버렸는데 그게 딱 살려주네요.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자, 근데 쌍방울이 쌍용차를 인수한다. 지금 이재명, 이 회사가 이재명 당, 저기하고 후보하고 엮였던 부분이 있어서 조금 냄새가 좀 나는데, 아무튼 뭐 어찌 됐든 간에, 아, 이런 애들은 좀 피해야죠. 자, 이런 부분. 자, 진매트릭스를 조금, 아, 한 천, 천주 정도만 잡았는데, 딱 눌러줄 때마다, 눌러줄 때마다 매수. 그죠? 분차트. 한번 일봉상으로, 일봉상으로 얘가, 아, 지금 앞전 고점에 다가왔습니다. 오. 그래도, 자, 일단은 목표가, 어, 상한가가 만 삼천, 아, 이게 지금 바닥권에서 올려주는 부분이기 때문에, 야, 요놈 좀 보고. 오늘 드래곤플라이나 뭐 이런 애들은 좀 그렇고. 자, 오토엔이 또 한번 반등을 주고 있습니다. 오토엔, 그죠? 여기 윗골에 달려서 얘는 오늘 이렇게 장대 양봉, 이때까지 장대 양봉은 안 때려줄 것 같아. 자, 요 부분도 이제 오일선 지켜주는지를 좀 잘 보고. 오늘 뭐 종이류가 좀 뭐 무림 에스피 이런 애들이 한번 급등 나왔었고, 무림 페이퍼, 그죠? 그리고 이제 남, 남선 알미늄 이것도 너무 좀 높죠. 나쁘진 않고. 자, 에브리봇 한번 우리가 봐야죠. 자, 이십일선 지켜주는지 요게 가장 관건이야. 그럼 오늘 사만 오천 원이 저점이야. 그럼 어떻게 되겠어? 사만 오천 원 정도에 오면은 오후에 한번 매수해 볼 수가 있죠. 그죠? 오후에 매수해 볼 수가 있어. 그럼 요 부분에서 무너지면은 사만 오천 원이 무너지면 손절한다고 생각을 해. 그게 한번 딱 좋죠.
한번 살려줄 수가 있으니까. 그냥 요렇게 좀 잔잔하게 눌러주는 놈, 움직이지 않는 놈, 요런 애들을, 자, 요때 한번 볼까요? 요때? 요때도 계속 이십일선을 하루 이틀 지켜주고 오일선 회복해주니까. 근데 여기서는 이제 십일선이 내려오고 있어서 조금 부담스러운 게 있죠. 하지만은 명확해졌어. 사만 오천 원이 무너지면 나는 손절이야. 그럴 때는 한 번 더 내려왔을 때는 요 구역이 사만 오천 원까지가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. 사만 오천 원이 무너지면 나는 손절이야. 이렇게 마음을 먹어야 돼. 손절해야 돼. 아니면은 뭐 여기까지 또 한번 내려올 수는 있어요. 하지만 나쁘진 않고. 자, 그런 부분. 자, 여기서 한번 살려줘야 되는데. 전고점 한 번만 쳐주면은 만 이천삼백 원 정도만 쳐줘도 일당벌이 그냥 톡톡이 할 텐데. 오, 쌍방울하고. 야, 얘들 본전 다 쳐주네. 자, 물린 사람들 일단 파세요. 일단 물린 사람들 빠져나와야 돼. 어찌됐든 간에 본전으로 올라와 주면은 일단은 오. 왜냐하면 쌍방울하고 강림이가 지금 많이 뜨고 있기 때문에 이따가 또 한번 분차트상으로 한번 조정을 줘야 돼. 그럼 또 얘네들 또 와르르 하고 무너져. 혹시 물리신 분이 있으면은 본전 쪽에서 빠져나와라. 미쳤네 얘들. 진짜로 이거 인수하려고 그러나 얘들? 돈 그만큼 많이 해놨나요? 또 돈들이 또 일로 다 몰리네. 자, 하이로닉, 아, 좀 일찍 팔았네. 자, 강림이 쌍방울 지금 너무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좀 쉬어야 돼. 쉬어야 되니까는 요런 애들 또 분차트가 살짝 조정 줄 수가 있기 때문에, 아, 이런 놈들 어마무시합니다. 완전히 이제 단타쟁이들만 붙어야 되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큰일 나죠. 자, 저는 단타쟁이가 아니라서 요 놈을 한번 조금 붙잡고, 아, 딱 걸렸어. 뭐 우리넷은 뭐 어차피 얘는 오늘 보는 게 아니라 오늘 지켜줬기 때문에 내일, 내일 모레를 이, 뭐 보는 거기 때문에 얘는 그냥 보처만 세워놓고, 와, 미래산업.
촤, 주식이 진짜 오우, 이렇게 막 한 번씩, 이게 뭐야? 뭐야, 십삼 포인트 갔다가 바로 이래. 그죠? 방금 전에 십삼 포인트 갔다가 십삼 퍼센트 올라갔다가 십삼 퍼센트 올렸다가 지금 뭐야 이게? 브이아이 걸려서 이랬나? 브이아이 걸린 상태에서 지금 막 <laughs> 아, 어처구니 없어집니다. 점점 점점 이거 조심들 하세요. 아, 이런 애들은 그냥 쫙 올려쳐만 팔고서 또 안 쳐다볼 수도 없고, 예, 그죠? 요놈이나 어떻게 한번 바닥을 다져주고, 어, 매수가 근처까지 그냥 버텨. 예. 본전 손절이에요. 본전 손절. 그죠? 얘가 오늘 이십삼 퍼센트, 이십삼 퍼센트 갔기 때문에 한 번 더 만 이천 원 쪽 위로는 한번 쳐주지 않을까. 그럼 거기만 팔아도 한 번은 그래도 어, 용돈벌이를 하니까. 자, 무림이가 또 가나요? 아까 상한가 갔다가 무너진 것 같은데, 그죠? 그죠? 상한가 갔다가 이렇게 무너뜨렸기 때문에 아직은 안 끝났다. 그러면 무림페이퍼 이런 애들도 좀 같이 움직이니까 이렇게 좀 보시고. 자, 오늘 저는 진 시스템 일단은 자, 이렇게 사 퍼센트 이상으로 한 번씩 <clears throat> 만 이천 원 쪽에서 한번 팔아주는 것도 전고점까지 한번 쳐줄런지. <clears throat> 자, 이거 보세요. 쌍방울. 이거 급락 나오죠? 이렇게 되는 거야. 급락 나온다니까. 걔가 팔아줘야 될, 여기서 이렇게 빠바바바바박 오르면은 얘가 몇 프로 올라왔어? 십구 퍼센트 올라왔잖아. 걔가 얘가 이렇게 강림이가 됐건, 자, 이렇게 한번 빠바바바박 해가지고 분차트상으로도 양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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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 네 개 나오면은 고점이야, 고점. 자, 하나 둘 셋 네 개 나오죠. 이게 고점이야. 팔아야 돼. 그렇게 됐으면 다른 놈들 어떻게 돼? 이거 봐봐. 이게 뭐냐 이거. 아, 미쳤지 이거. 그죠? 야, 마이너스 하한가 갔다가 와, 플러스 삼 퍼센트 갔다가 이게 뭐냐고. 다시 이거 뭐 악소리 못하고 다시 마이너스 십삼. 야, 아이오케이도 그렇고 비비안도 그렇고, 그죠? 그러니까 올려줄 때 빠져나오는 거야. 물린 사람들은. 아니면 샀어? 잽싸게 이 전일 종가 쪽으로 오면은 빠져나오는 겁니다. 이게 기술이야, 기술. 아시겠죠? 이게 기술입니다. 마냥 안 가요. 절대 마냥 안 가. 만약에 전날 잡았던 분들이 어우, 이거 만약에 하한가 갔다가 운 좋게 이렇게 올려쳐줄 때는 본전 쪽에서 잽싸게 한 번은 기회를 줘. 이거는 운이 좋아서 기회를 주는 거지. 운이 좋아서. 이제 한 번 급등이 나왔던 자리이기 때문에 한 번은 해준다. 여기서 이제부터 힘이 없거나 비리비리하고 거래가, 거래가 이제 줄어들면서 힘이 없어 버리면은 빠져. 그럴 때는 이제 그때부터 물리기 시작하는 거예요. 이렇게, 그죠? 이렇게. 물리면 안 되는 거야. 물리면은. 야, 이놈은 아직 안 끝나서 이천오백 원, 이천 원 정도 매물 한번 쌓이겠네. 그죠? 이렇게 다시 대충 다른 매매를 한다 하더라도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렇게 어디까지 빠지나 한번 볼까요? 오, 천삼백오십 원 내려오는 박으로, 그죠? 딱 천삼백오십 원, 천삼백사십 원. 자, 한번 지켜주나 볼게요. 그러면은 구십 원 한호가 차이로 이렇게. 그러니까 천사백 원부터 천삼백오십 원까지는 매수 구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보초 그냥 딱 해서 일단은, 일단은 무너졌어. 여기서 이십 선은 육십 선 벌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은 버틴다 그러지만은 또 여기서 매일 놀다가 또 이제 확 무너질 수가 있어. 천사백 원을 확 무너져 버리면 천삼백오십 원까지 직행해, 직행. 그때는 막 무리하게 사면 안 되는 거예요. 급등했던 놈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보고. <clears throat> 그냥 주식을 어떻게 게임한다 생각을 하고, 게임한다 생각을 하고, 요것도 뭐 좀 있다 그러면은 한번 손해 안 보는 선에서 이렇게, 다만 만 원이 됐건 이만 원이 됐건, 자, 이제는 좀 안전해지죠. 이제는 딱 매수가의 물량이 딱딱 좀 안전해지고, 자, 무림이 상한가 같습니다. 야, 이거 한번 사천백 원 쪽으로 한번 내려왔었어야 되는데, 자, 이렇게 됐으면 무림페이퍼, 그죠? 신풍제지, 이게 바로바로 날라간다니까. 그럼 얘도 상한가 가면은 어떻게 될까요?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, 잠깐만. 너무 높은 가격에. 자, 요거는 이제 제 목이니까, 이거 개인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막 고점에 단타 치는 거 보여주면 안 되니까. 자, 쌍방울, 어. 자, 어찌됐든 간에 내가 뭐 천사백오십 원에 샀어. 그럼 여기서 천사백 원까지 내려가니까는 어떻게 삼, 사 퍼센트잖아. 삼, 사 퍼센트. 맥없이 내가 삼, 사 퍼센트 손해볼 필요가 없는 거야. 왜냐면은 천사백 원 갔다가 천삼백 원대로 내려갈 수가 있거든. 그래서 십 퍼센트 손해, 십 퍼센트. 그러니까 여기서 아, 잡아봐. 왜? 올릴 수가 있으니까. 그죠? 올릴 수가 있으니까 잡아볼 수는 있어. 대신에 아, 무너져? 아, 그러면 얘가 천사백 원까지 내려갈 수가 있겠네. 에이, 그러면은 일 퍼센트에서 자르자. 뭐 이렇게. 그리고 다시 일 퍼센트, 뭐야, 만 사천, 아, 천사백 원 쪽 그쪽으로 매수를 해보는 거예요. 그럼 나는 일 퍼센트 손해 올라, 이런 센 놈들은 또 올라간다니까. 그럼 뭐 한 삼 퍼센트 수익, 이, 삼 퍼센트 수익, 일 퍼센트 손절, 뭐 이, 삼 퍼센트 수익, 이렇게 가면 돼. 똑같이. 아, 그런 식으로 운용을 하면은 좋아요. 자, 이거 무림이가 종이들이 이거 자, 놓쳤는데, 자, 이렇게 삼 분봉에서도 양봉, 윗꼬리 달린 양봉 높으니까는 조정을 주고 이때 계속 좀 봐야 되는 거예요. 이런 게.
자, 요놈 무림이는 오후에 한번 또 좀 아직은 여력이 있으니까. 나머지는 뭐 좀 없죠. 무슨 뭐 쌍방울, 광림이 이런 애들도 좀 너무 높고 결국은 빠질 수가 있어. 이런 애들도 같이 너무 힘이 없어, 없어지기 때문에 이런 애들도 또 원위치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 보고서 대응을 해야 돼요. 위험해. 이런 애들은 단타거리만 나오지만은 오늘은 뭐 종이 제지 관련주들 요런 애들만 조금 떴으니까 조금 관심 있게 보시고, 딱 이십선 걸쳤죠. 이 부분에서 무너지면은 얘가 이십선이 무너지면 어떻게 돼? 그럼 여기가 얼마야? 제일 저점이 오천백칠십 원, 여기 저점이 오천이백팔십 원. 아리까리 하죠. 그럼 매매 기준이 여기서 이십선이 무너지면은 자른다. 그럼 얘는 뭐 오천이백 원이 무너지면 자른다. 일단은 힘이 없어. 매물이 생겼기 때문에. 오늘은 얘는 무조건 양봉이 나와줘야 되는 부분이야. 양봉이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움직였을 때는 힘이 없다. 자, 오후장도 마무리들 잘 하시고 화이팅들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